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신쫄기 먹어볼 거예요. 이미 뜯었거든요. 어우, 셔. 진짜 셔. 아, 댓글도 달아주세요. 엄청 셔. 엄청 셔요, 셔. 너무 셔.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셔. 남아있어요. 자, 다시 또. 이시야. 왜 이렇게 신 걸까요, 이건? 여러분들 이거 먹으세요. 엄청 셔요. 그렇죠. 이거 좀 해요. 맛있어요. 여기 이거 그림도 나와있어요. 그러지. 멈출 수 없는 신맛이에요. 진짜네. 딸까. 소리 개꿀. 자, 먹어볼게요. 근데 색깔이 좀 콜라 색깔이에요. 한번 계속 먹어볼게요. 또. 자, 돌려서 먹어볼게요. 자.
으쌰. 잠깐, 다 먹고 왔어요. 물 좀 먹고 왔거든요. 일단 이거 너무 쉬워요. 마트에 가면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안녕.